혼공! 후트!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혼공쌤입니다. 우리나라 한국 영어의 전성기, 뭐 지금일까요? 아닌 것 같죠. 제가 생각하는 가장 전성기는 바로 십구 세기, 그 중에서도 십구 세기 말이라고 봅니다. 자, 그 당시 조선은 아시아 중에서 가장 빨리 미국이라는 나라하고 이렇게 어, 수교, 어, 서로 이렇게 프렌드, 친구가 되자, 요거를 이제 허락을 하게 됩니다. 근데 문제점이 있었어요. 그 당시 조선에는 영어를 이렇게 free talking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. 조미 수호 통상 조약이죠, 그죠? 요거를 이제 맺어야 되는데 통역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당시에 외교를 맡고 있던 김홍집이라는 분께서 청나라에 부탁을 합니다. 어, 좀 도와주세요. 어, 저희 통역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. 라고 해서 청나라에서 이렇게 도와줘가지고 조선하고 미국이랑 청나라 요런 식으로 예, 트라이앵글 해가지고 결국은 한국이랑 미국이랑 그 당시에 조미 수호 통상 조약을 맺게 됩니다. 그 당시 고종께서 아, 이제 우리도 좀 그쪽에 가가지고 좀 선진 문물을 배우고 다시 이렇게 와가지고 한국 그 당시 조선에도 미국의 문물을 좀 반영해서 부국 강병을 이루어야겠다 라는 좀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파견한 것이 바로 빙어, 팥빙수도 아니고 이 빙자가 들어가는 보빙사, 보빙사라는 이제 어떤 사절단이죠. 열한 명을 미국에다가 파견합니다. forty days, 사십 일 동안 가서 이렇게 좀 체험을 하고 선진 문물을 받아들여라. 자, 흥미로운 것은요, 이 열한 명이 전부 다 조선 사람은 아니었다는 겁니다. 그 당시 열한 명 안에는요, 중국 사람도 있었고 일본 사람도 있었고 미국 사람도 넣어가지고 가서 좀 뭔가 좀 스무스하게 좀 잘 진행이 될 수 있도록 일을 도왔습니다. 여튼 사십 일 동안 미국의 어떤 선진 문물을 보고는 우와, 감탄을 한 거겠죠, 그죠? 놀래가지고 고종한테 말을 합니다. 아, 미국 정말 대단합니다 라고 했더니 고종께서 자, 여봐라, 아, 미국의 선진 문물을 받아들여야 된다. 자, 근데 특히 우린 언어, 바로 이제 미국의 언어인 영어를 좀 가르쳐야겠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만들어진 것이 육영공원이 됩니다. 육영공원. 저도 처음 들었을 때는요, 파크, 공원인 줄 알았어요. 근데 그게 아니라, 그렇죠, 기관이죠, 그죠? 교육기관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학생들이 한 사십 명 정도, 사십 명 정도 이제 있고요. 원어민들이 가르치는 스타일인 거예요. 오늘날 대치동을 뭐 능가하는 스타일인 거죠. 왜냐하면 그때 가르쳤던 원어민들이 프린스턴, 다트머스와 같은 훌륭한 대학을 나온 원어민들이었고, 그 다음에 그 안에서 또 사전들도 콜린스 코빌드라든지 이런 것처럼 오늘날에도 두루두루 쓰이는 그런 것들을 사용을 했던 겁니다. 수업도 대박이었어요. 의사소통, 즉 영어로 다 이렇게 진행이 됐고요. 쉬는 시간에도 학생들은 영어로 써야만 했었습니다.
아, 안 돼!
그 밖에 수업, 지리라든지 수학이라든지 역사라든지 이런 수업들도 전부 다 영어로 진행이 됐다고 하니까 뭐 영어가 안 늘 수가 없겠죠. 자, 근데 이 육영공원은 주로 학생들이 양반층, 양반층의 좀 자제다, 이런 것이 조금 한계점이 있습니다. 하지만 육영공원 덕분이었을까요? 어떻게 보면 이제 영어 열풍이 조금씩 이제 불어닥치면서 그 당시 좀 선교사들이 주축을 해가지고 많은 이제 학교들을 좀 세우게 되고요. 그 안에서는 성별이라든지 계층 관계없이 많은 학습자들이 영어를 배울 수 있게 됐습니다. 참 좋았던 거는 오늘날처럼 약간 좀 시험화되어 있다기보다는 그 당시에 좀 말을 하고 쓰는 이런 영어로 가르쳤으니 얼마나 영어가 팍팍팍 많이 늘었겠습니까? 뭔가 우리한테 좀 시사점이 있고요. 일본의 어, 시노부 준페이라는 분이 한반도라는 것에서 이제 글로 밝힙니다. 천구백일 년이었지요. 이렇게 말합니다. 조선 사람들은 동양에서 가장 뛰어난 최고의 어학자라고 감히 말할 수 있다.
와우.
그 뛰어남을 일본, 중국인들이 감히 이게 따라갈 수가 없다라고 천구백일 년도에 밝히고 있으니 뭐 이게 영어 전성기다, 어, 우리나라의 전성기다 라고 어떻게 우리가 부정할 수 있겠습니까? 근데 참 안타깝게도 뭔가 좀 잘 되고 있으면 또 이렇게 떨어지는 쇠락기도 있죠. 그거는 다음 영상에서 제가 안타깝지만 또 밝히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나라도 한때 리지씨들이 있었다. 여러분들 자긍심을 가지고 영어 공부 열심히 하세요. 혼공! 후트!